천 잎의 꽃이 피었다가 져도. 양성우. 사랑이란 때로는 슬픔이 되어 오는 것. 천 잎의 꽃이 피었다가 져도 네가 없는 곳에는 오직 눈물뿐이네. 이 수풀의 잎새들 어울려 바람에 흔들려도 가만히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닌 나. 어느 하루 궂은 비 그치고 햇살이 비쳐도 네가 없는 곳에는 오직 눈물뿐이네. 깊은 가슴 속에서 솟는 눈물뿐이네. 희고 붉은 천잎의 꽃이 피었다가 져도.